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전형적으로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스타일의 친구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친구는 문식이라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 이번 졸업생이고 연봉 육천으로 갔어요. 그리고 이따 소개시켜줄 친구는 연봉 오천오백에 간 친구인데, 그 친구나 이 친구나 그 친구는 자기 시-, 어, 더 높게 갈 수 있는데, 높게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이제 핏이 많은 회사라고 해서 오천오백으로 타협해서 간 케이스고, 이제 문식이 같은 경우도 이제 좀 붙은 곳에서 좀 고연봉 주는 회사를 선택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육천에 간 친구예요. 근데 이런 친구들의 특징에 대해서 오늘 좀 같이 분석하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고연봉 시장에서 어떤 제스처를 취해야 먹히는지에 대해서, 단순히 실력만 있다고 어, 되는 시장은 절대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그 실력이란 게 단순히 코딩만 하는 게 아니고 코딩 외적인 그런 요소들을 다 갖춰야 된다는 걸 좀 이렇게 이 친구들의 한번 스타일을 좀 보면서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번에 육천으로 이제 그 구직이 끝난 친구예요.
제가 그 아무래도 기술적인 거를 깊이 파는 성격이 아니다 보니까 디테일한 부분이 많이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저도 그거를 아, 알고 있어서 이거 어떻게 할까 여쭤봤더니 어, 그렇게 하는 척이, 척을 해봐라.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보면 된다라고 하셔가지고 최대한 그렇게 해보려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자, 봐봐. 일단 첫 번째, 자기 단점에 집중할 줄 알아요. 그러니까 어떤 피드백을 줬을 때 그걸 받아들이는 정도에 따라서 저는 우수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을 나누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제가 이제 말한 것들을 잘 지켜주는 학생들이 잘 되는 편이죠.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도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이 이미 어떤 게임의 엔딩을 다 봤어. 엔딩을 다 본 상태에서 다시 이제 새로운 친구들이 그 게임을 하는데 거기에 가이드를 해서 이쪽에선 뭘 해야 히든 퀘스트가 나오고 그러면 훨씬 게임이 쉬워진다부터 해서 어떤 캐릭터를 어디 가서 레벨 노가다를 해야 어, 잘 된다 이런 걸 다 알고 있잖아. 한번 만렙이 된 사람들은. 그러니까 저는 그런 관점으로 당연히 해야 되는 것들을 그냥 알려주는 걸 뿐이에요. 제가 했던 경험 중에 제일 괜찮았던 경험들을 기반으로 해서 좀 많이 얘기를 하-, 해주죠. 그런데 이제 너무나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시장이 있어요. 근데 제가 말하는 게 일반 사람들과 좀 다르죠. 왜 그러냐면 고연봉 시장의 관점이랑 전혀 고연봉이지 않고 그냥 이제 어디 기업에 들어가는 입사 수준 정도만 하는 사람들이랑은 생각이 많이 다를 수밖에 없죠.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발언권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발언들이 섞이면서, 섞이면서 우리 인생에도 그렇잖아요. 주식 투자나 무슨 주식 투자는 절대 하면 안 된다, 무슨 뭐 부동산은 투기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실제로 소수의 부동산과 주식 투자를 해오던 사람들은 다 부자 됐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 사이에서 평범하게 퍼진 말들이 보편적이진 않아요. 만약에 그 보편적인 수준이 어 만약에 굉장히 수준이 높은 수준이었다면 그럼 다 고연봉이어야지. 한, 전 세계에서 한국 개발자들한테 다 어, 사람들이 다 이렇게 같이 하자고 막 그렇게 해야지. 근데 실제로는 인도 개발자만 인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것처럼 이제 그 보편적으로 먹히는 스타일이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계속 더 들어볼게요. 개발을 그 정도 수준으로 하는 게 힘들다는 거지. 개발 수준, 내가 봤을 때 문식이가 개발 막 소리 그치게 잘한다? 나 솔직히 그런 생각까지는 안 해. 그냥 팀노바 평균 대비 그냥 괜찮은 친구인 거지. 근데 문식이의 강점은 밸런스가 너무 좋다는 거야. 커뮤니케이션, 뭐 기획자 제안까지 받았다는 건 그만큼 이 친구가 굉장히 어떤 사물을 봄에 있어서 아 종합적으로 볼 역량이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하는 거지. 외골 쓰고 좀 애매하면은 그런 제안을 누가 해. 자기 돈 엄청 큰 돈, 큰 돈 주고서 스카우트 하는 건데.
자, 여기서도 핵심. 이제 이 친구가 정말 기획자 제안까지 받을 정도로. 근데 그만큼 설계 능력에 더 유리해요. 그러니까 초, 초반에 개발 기술에 파고드는 건 외골수들이 유리한데, 나중에 이제 관리자 레벨로 가고 이제 고연봉 레벨로 가면 사람을 관리해야 되는 게 어쩔 수 없는 숙명 같은 거거든요. 아니면 기업의 방향성을 정할 때 종합적인 사고로 이거를 어 좀 이것도 이것도 고려해가지고 비교를 해내는 능력, 그런 게 뛰어난 게 되게 중요한데, 문식이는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친구예요. 그리고 커뮤니케이션도 굉장히 좋고 문과적인 성향이 되게 도드라져 보이는 느낌인데 근데 실력까지 있어. 그러니까 그 밸런스, 제가 제일 인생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밸런스인데, 그 밸런스가 갖춰지니까 어느 포지션에 갖다 놔도 이, 이 사람은 진짜 다 잘하겠다 싶은 거죠. 우리가 서울대 학생, 뭐 연세대 학생 이렇게 고려, 그 고려대 학생처럼 이렇게 뛰어난 친구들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성실하고 밸런스가 좋기, 좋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부족해도 노력해서 채울 확률이 높기 때문에 명문대생들을 좋아하는 거죠. 물론 이제 실제 업무 능력이랑은 case by case가 있어서 막 명문대생이랑 무조건 잘한다고 그런 느낌도 아니에요. 막상 실무에서 보면. 그런데 보편적으로 이제 안정적인 느낌을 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 선호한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문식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왜냐면 그분
네. 제가 책을 읽었었는데 Grit이라는 책이었었어요. 그 Grit에서 어떤 유명한 달리기 코치가 있었는데 그 달리기 코치한테 작가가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취미로 달리기를 하는데 속도가 안 빨라진다. 왜 그러냐? 근데 코치님이 시간을 얼마 썼는지, 코치는 뒀는지, 기가, 기록을 했었는지 뭐 이렇게 물어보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이런 것도 있었고 그 보면서 어, 이렇게 실력을 사람이 실력을 키울 때는 정말 모든 것들을 좀 통틀어서 보면 결국 노력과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팀노바에서는 방법이 확실한 거거든요. 백 퍼센트잖아요. 그만큼 방법이 확실하다는 거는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 그 하나의 생각을 제외할 수 있는 거잖아요. 저는 노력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 노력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노력을 얼마나 할 것인가만 생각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 팀원들께서는 그 팀장님이 하시는 그 방법에 대해서 큰 무한한 신뢰를 가지시고 어, 노력을 최대한 열심히 하시면 되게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항상 좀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clears throat> 개발을 시작해서 너무 좋았던 게 구직을 하면서 되게 이렇게 다양한 도메인의 회사들을 내가 대접을, 그 대우를 받으면서 면접을 볼 수 있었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만들어주신 노프 팀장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그래서 되게 아시, 그러니까 그, 그 열심히 해주던 친구들이 이제 졸업해서 가면 또 시원섭섭하죠. 근데 잘 된, 잘 되는 게 진짜 좋은 길이니까 시원섭섭해도 떠나보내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친구도 보여드릴게요. 보라도 되게 괜찮은 친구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연락을 언제 줄 건지에 따라가지고 또 뭐 어, 다른 뭐 먼저 말해주면 당연히 좋은데 예를 들어서 뭐 나중에 막 뭐 의사소통이 잘 안 돼서 뭐 나중에 연락을 주셨던 분도 계시고 그런
그래, 그거는 이제 지들이 운이 없는 거지 뭐. 어.
그래서 네, 많이 면접은 많이 보는 게 좋은 것 같고 다양하게 진짜 다 팀장님이 넣으라는 대로 많이 어차피 뭐 상관없으니까 다 넣었는데 정말 막 크레이지 아케이드 만드신 분도 만나고 뭐 하여튼 재밌었어요.
재밌는 사람들 많아.
되게 인터뷰하러 다니는 느낌처럼 되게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너니까 재밌는 거야. 이제 다른 친구들은 재미없었을 거야. 막 예를 들어서 왜냐면 이제 면접이 힘든 친구들은 또 그럴 수 있고, 그러니까 문제가 사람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대단한 이렇게 여러 유명하신 분들도 만났는데 이제 게임 개발은 한 분만 만드는 게 아니니까 사실은 어떤 소프트웨어 하나를 만들었던 사람들이 막 수십 명, 수백 명일 수도 있으니까 어, 누구라고 특정해서 얘기하는 건 아닌데 이 친구한테 제가 했던 얘기 중에 이제 핵심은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얘니까 재밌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회성이 좀 괜찮고 밸런스가 갖춰진 친구이기 때문에 개발도 잘하고 설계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사회성도 나쁘지 않아요. 자기 생각을 개발적으로 풀이해낼 수 있는 것들을 기획자나 아니면 평범한 사람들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설명 능력도 되고, 그리고 같은 개발자라면 이미 쉽게 얘기하는 게 더 좋거든요. 굳이 꼬아서 얘기하는, 갈 필요는 없지. 꼬아서 얘기한다기보다는 되게 단축적인 얘기로만 하는 건데 개발자들도 수준 차이가 있어서 너무 그렇게 높은 수준으로만 얘기해도 조금 힘들어하는 경향도 있거든요. 물론 수준이 맞으면 전혀 상관은 없지만, 그래서 아무튼 그런 류의 모든 거를 종합을 해봤을 때 이 친구는 그 모든 사람들한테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성향도 있고 밸런스도 좋고 사회성도 뛰어나다는 거죠.
진짜 다르거든.
음.
음,
그래서 코딩 교육은 그래서 아무튼 좋은 얘기 해준 보라한테 박수 해주고 이제 또 회사에서 똥줄 타게 어, 열심히 하라고.
감사합니다.
어. 완전 축하하고 보라야 성장해서 또 보자. 어, 아무튼 잘 될 거야 보라는.
네, 네.
나중에 엄청 성공하면 모른 체 하지 말고.
그 팀장님이 이렇게 국비 지원이 이렇게 많은 어, 이런 바닥, 바닥에서 이런 주입식이 아니고 이렇게 커리큘럼, 이런 커리큘럼으로 학습할 수 있는 사업을 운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었거든요.
음, 나도 고마워.
네, 우리 되게 되게 짠해요. 보라도 이제 마지막에 눈시울이 붉어지더라고. 그래서 좀 저도 보면서 아 진짜 이제 떠나는구나 이제 싶- 싶죠. 근데 막 뭐 졸업하고 잘 된 친구 뭐 해외 가고 또 자기 이제 뭐 많아요. 졸업하고서도 열심히 하는 애들 뭐 태종이 같은 애들도 매일매일 그 새로운 소식 공부하고 알려주고 막 그런 애들도 있고, 뭐 단톡방에 가서 보면은 진짜 알게 모르게 암암리에 정말 회사도 좋은 데로 이직 많이 하기도 하고 또 막 고연봉 받고 살고 뭐 암- 암암리에 그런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그러니까 잘 돼서 너무 좋아요. 잘 될 거예요, 보라도. 제가 이 친구 볼 때마다 했던 얘기가 아, 이 친구 나중에 진짜 나중에 사업해도 잘하겠다 했거든요. 아까 문식이 같은 친구들이나 이렇게 보라 같은 친구도 그러니까 누가 됐든 간에 사실은 어, 이런 류의 그런 친구들은 그러니까 평타 이상 무조건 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욕심을 더 많이 가지면 지금 뭐 되게 잘 나가는 친구들처럼 그러니까 엄청 단기간에 어, 저보다 큰 돈을 벌고 할 정도로 그렇게 하는 친구들처럼 더 성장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실 제가 한국 패치를 좀 했다면 겸손한 척 좀 해주고 대학원 한두 개 좀 좋은 데 가주고, 근데 그렇게 하려면 할 수는 있는데 아 그게 그 본질이 아니라서 어, 그래, 물론, 참, 하- 한국 사람들은 학력 그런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내가 디지털 대학교를, 누구나 갈 수 있는 디지털 대학교를 졸업을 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나도 하니까 당신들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시작을 한 건데, 국비 지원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조건이 안 되거나 뭐 그 뭐 자본금이나 이런 문제가 있어서 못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시스템을 하려고 보다 보니까 지금 커리큘럼을 그대로 옮길 수가 없더라고요, 현실적으로. 그걸 그러다 보니까 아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 물론 이제 수익은 확실히 많이 감소하죠. 근데 국비를 하게 되면 엄청 큰 돈을 번다는 건 어, 확실한 뭐 그런 정도겠죠. 사람들이 팀노바를 안 좋아하는 가장 본질적인 이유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안 좋아하는 건 아니고 좋아하는 사람은 엄청 좋아하지만 호불호가 있는 이유가 어, 일단 기간이 길고 등록금이 그만큼 기간이 길어지는 만큼 웬만한 교육기간 사 개월인데 우리는 이 년이잖아. 이 년이면 이십사 개월이에요. 그러니까 몇 배야 그게. 벌써 한 몇, 한 몇 배 정도, 사, 오, 이십, 사, 육, 이십사, 이십, 그러니까 여섯 배잖아. 사 개월 코스에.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등록금이 그렇게까진 그렇게 비싸다 생각 안 하거든요, 저는. 왜냐면 여기 졸업하는 친구들이 연봉 오천 이하, 이하가 없었잖아. 미만이 없었잖아요, 올해. 그리고 제일 잘 간 친구들은 두 명이나 연봉 칠천으로 갔고, 보라도 오천오백에, 그 문식이도 육천이고, 그러면은 투자할 만 하거든. 얘네 둘 다 비전공자예요, 참고로. 그러니까 비전공자인 친구들을 그렇게 신입으로 그렇게 높은 연봉으로 보내는 거 저는 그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학원은 한 번 다니면 끝이지만 연봉은 평생 가니까 그 실력이나 수준은.
그래서 그러니까 근데 이, 이런 교육을 하지 않고 그냥 적당히 마케팅에 때려 부으면서 그냥 적당한 교육을 적당히 유명하면서 제가 말하는 걸 좀 더 솔직하게 또 적나라하지 않게 전문가답지 않게 얘기를 하면서 어, 또 비위를 맞춰주는 거를 원하죠. 보편적으로 한국 사회에서는 그런 경향이 있다 보니까 되게 튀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죠. 혁신을 해야 한다고 얘기를 하지만 교육 혁신을 해서 고연봉으로 보내는 사람들한테는 어떻게든 돌을 던지고 열등감을 표출해서 어떻게든 최악의 상황을 만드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을 저는 많이 느끼면서 그래서 군중심리학을 공부했고, 그래서 어 오히려 천팔백 년대에 이제 그런 그 군중심리학 권위자한테 많이 위로를 받았죠. 근데 그런 게 참 웃긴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실제로 막 증언해주고 나중에 이제 필요하다면 연봉 인증까지 다 해주고 실제로 공무원한테 전화 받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하도 민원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뭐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문제가 있다면 홈페이지에 그런 걸 올릴 수가 없거든요. 어, 그, 그 연봉이 얼마다, 얼마다 이런 걸 올릴 수가 없는데 다 올리고 있잖아요. 한 번도 내린 적 없거든. 왜냐면 공무원이 봐도 문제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아무리 증명을 해도 이제 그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이 많이 저한테 이렇게 증언을 해주는 건데, 사실 한 명의 전문가로서 국비 지원 같은 거 하고 적당히 착한 척해서 적당히 적당히 이렇게 하면 떼돈 벌거든요. 팀노바 정도로 고연봉으로 가는 곳에서 국비 지원을 한다면 사람들이 안 몰릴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산을 내가 못할까? 내가 그렇게 바보는 아니거든, 아니잖아요. 이거는 진짜 바보가 아니라도 누구나 계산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런데 때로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퀄리티 때문에 포기하지 못하는 게 있어요. 모르겠어요. 나중에는 정말 팀노바가 정말 많은 그 공격들로 인해서 음, 더 이제 지속할 수 없는 상황이 되거나 제 멘탈이 나가거나 막 이렇게 해서 막 천국으로 가고 막 이러면 뭐 국비지원이 될 수 있겠죠. 근데 확실한 거는 지금의 퀄리티는 그 나올 수 없겠죠. 지금 진짜 잘해야 지금 퀄리티의 한 칠십 퍼센트? 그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뭐 국비 같은 걸 하게 됐을 때. 뭐 그 정도만 해도 사실 엄청 괜찮겠죠. 그래서 지금 퀄리티의 오십 퍼센트만 해도 저는 지금 뭐 연봉에 한 못해도 한 예를 들어 평균적으로 사람들이 이천 칠백을 받는다고 하면, 그러니까 그 신입이 한 삼천 받는다고 친다면, 뭐 지금 퀄리티가 한 오천 이상은 무조건 가니까, 제일 못해도 오천 이상 가니까 한, 한 사천? 사천 이삼백만 돼도 국비 지원해서 그 정도도 물론 좀 힘들게, 힘들긴 하겠지만 커리큘럼은 대대적으로 손봐야 되겠지만 국비 지원에 맞게 그렇게 해도 어, 괜찮다라는 어느 정도는 자신이 있어요. 조금 길게 수업을 하고 하면 그 정도 연봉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갈 자신이 있거든요. 현 시점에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연봉도 많이 높아졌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그 최전선에서 최고의 퀄리티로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최상의 퀄리티의 교육, 가장 그 혁신적인 교육을 하는 지금이 좋긴 해요. 교육적으로는. 그리고 그런 걸 워낙에 좋아했고, 음, 저는 옛날에 디워 사태 때도 그렇고 어떤 하나의 가치관이 굉장히 파시즘적으로 광적으로 막 몰아치는 한국 사회의 그런 특유의 그런 감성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팀노바 공격할 때도 진위 여부 상관없이 파시즘적인 공격을 많이 했었죠. 단톡방에서 테러한다든지 뭐 실제로 없는 얘기 막 지어서 글 올리고 자기들끼리 키득키득 거리지만 뭐 네카라쿠배 당초는 못 간다고 하지만 실제 졸업생들 많이 다니고 있고 현재는. 그리고 해외 더 큰 기업에 많이 다니는 친구들이 많이 생기고, 그리고 사업으로 굉장히 잘 나가는 친구들도 있고, 이런 시점이 왔을 올 줄 알고 있었죠. <laughs> 알 수, 알고 있었고, 그리고 이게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건데 이 한국 사람들 특유의 그런 거 되게 위험한 것 같아요. 전 군중 심리를 공부하면서 많이 느꼈거든요. 어, 진짜, 아, 이게 내가 많은 사람들이 원한다고 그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는 천팔백 년대 때부터 이미 정해진 거야. 프랑스의 혁명 때부터. 프랑스의 혁명이 굉장히 아름답게 포장되어 있지만 실제로 그 역사적 그 이상, 그 군중을 직접 관찰한 학자 입장에서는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동의했다고 다 맞다면 마녀사냥이나 나치즘이나 어, 그리고 그 뭐 덩샤오핑 때, 덩샤오핑 때에 아, 그림을 하나 준비해야 되겠다. 이 덩샤오핑 때의 천안문 사태, 어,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이 마오쩌둥의 문화대혁명 같이 어, 굉장히 어, 소수의 사람들이 굉장히 피해를 받는 이런 상황들이 연출되지 않겠죠. 그러니까 그 지금 봤을 때는 옛날에 그런 사람들이 일부가 그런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그 당시에 정말 정치적으로 가장 강한 사람들이 저런 행동들을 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되게 미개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많은 사람들이 죽고 많은 문화재가 소실되고 그 판단이 지금 봤을 땐 좀 아쉬운 판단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죠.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많고, 근데 굳이 그런 생각도 들어요. 제가 나이를 먹으면서 아, 굳이 내가 그런 사람들과 싸워야 되나? 라는 생각? 근데 이제 그런 것 같아. 그 현실을 가장 명확하게 사는 건 좀 이렇게 유하게 사는 건 그냥 있어도 없는 척, 없어도 있는 척 하면서 그렇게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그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과거로 돌아간다면 물론 지금의 논조나 생각들은 지속하겠지만 어 약간 겸손한 척? 그러니까 겸손한 척, 겸손하진 않지만 겸손한 척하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눈밖에 안 나는 게 정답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런 어떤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일단 어차피 이렇게 된 이상, 이렇게 많이 그로 인해서 많이 두드려 맞은 이상, 저는 이렇게 그냥 이런 걸로 버티면서 사는 것 같아요. 많은 친구들이 이제 팀노바를 졸업한 친구들이 만족해하고, 그리고 좋은 조건으로 가고, 그냥 그런 걸로 소소하게 행복감을 느끼면서 사는 것 같아요. 참 웃긴 것 같아. 그쵸? 정말 정말 한 명의 전문가가 열심히 읽어놓고, 정말 제가 삼십, 진짜 거의 삼십 년 가까이 코딩을 하고 있는데, 그 나름대로 진짜 열 살 때부터 고민을 진짜 많이 했고 어려운 부분이 뭔지를 다 알거든. 그때부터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걸 설명하는 법도 되게 잘 알고, 그렇게 해서 많이 연구해 놓은 것들을 어, 참 한순간에 그렇게 어떻게 무시할 수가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아직도 드는데, 그냥 열심히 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지금까지 상처가 될 수밖에 없었고, 어, 지금 전무후무해요. 올해 이제 이 두 친구까지 합치고 이제 또 한 세, 세 친구 정도가 더 구직을 할 거예요. 구직을 하면 그래도 올해 한 삼십 명 넘게 구직을 할 것 같아요. 어, 지금 얼추 계산해 보니까 얼추 서른 명 좀 안 되더라고요. 그 서른 명 안 되는 친구들이 오천 이하로, 어, 아, 오천 미만으로 아무도 안 갔거든요, 올해. 그래서 이런 기세로만 쭉 가면 어, 매년 오천 이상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면 우리나라 상, 대한민국 그 모든 그 나이대를 다 합쳐서 평균치로 봤을 때 상위 이십 퍼센트니까 그걸로 시작해서 이제 쭉쭉쭉쭉 올라가는 거죠. 요즘 스타트업 씬이 구직이 그렇게 쉽지가 않대요. 벤처 투자가 활성화가 요즘 좀 안 되고 있대요. 그래서 좀 요즘 아마 스타트업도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 와중에도 저런 고연봉을 받는 친구들 보면 아, 역시 얘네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업에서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좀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결과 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게 학생도 좋고 저희도 좋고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도 좋은 거니까요. 그래서 그 얼마 전에, 아, 요거는 다음에 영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